네, 안녕하세요. 경제트렌드 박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주처럼 종목에 대해서 다루기보다는, 왜냐면은 지난주에 알려드린 종목 두 가지가 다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조금 쉬어갈 겸 해서 시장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앞으로 이제 하반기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위험 관리, 어떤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다뤄드릴까 하는데, 당장에 다음 주에 수익 볼 종목보다 이런 것들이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지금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 게, 미국의 지금 경제 상황이 소비부터 일단 무너지고 있는 그런 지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GDP가 마이너스 0.5% 빠졌고, GDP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소비지수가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 소비지수가 어떻게 무너졌냐면은 소비지출 증가율이 1.2%에서 0.5%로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굉장히 많이 빠진 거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이 서비스 소비 부문을 보는데 7개 정도가 있거든요. 네, 그 7개가 다 빠졌어요. 지금 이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부분이고, 그리고 소비 심리지수도 같이 보는데 이게 경기 침체 경계선이 80포인트 정도가 됩니다. 근데 지난번에 나왔던 포인트가 93포인트 괜찮았죠? 근데 이번에 몇 포인트가 나왔냐? 무려 69포인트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경계점이 80포인트 대비해서 확실히 부족한 지표로 나왔고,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실업급여 신청자가 197만 명이라는데 이게 3년 기준으로 최고치거든요. 기업들은 채용을 줄이고 있고, 그 다음에 소비는 위축이 되고 경기 침체로 가는 시그널로 거의 확신을 갖고 바라봐도 되는 그 정도 수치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정책적으로 풀어줘야 되는데 지금 연준 쪽도 굉장히 지금 어지러운 상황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사실상 패싱하고 그림자 연준 의장을 세울 가능성이 계속 대두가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주말간에 어떤 뉴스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정책적인 신뢰도 많이 깎아 먹으면서 그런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축이 되고, 여기에 이제 마지막 스텝이 달러 약세가 계속 가속화가 되고 지속이 되는 부분이 이어지면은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 수출 기업들이 많은 타격을 받는단 말이죠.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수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차지를 하고 있고, 수출 기업들이 주가도 많이 캐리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신경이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좀 팩트체크도 중요하고, 기업들의 이익에 대해서, 기업들의 수출 데이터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이 됐고, 오히려 근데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잘 해낸다면은 좀 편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이지 않을까. 네, 리스크와 수익성 양쪽 다 펌핑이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냐. 사실 지금 주식시장 자체는 어느 정도 미래가치, 보여지는 데이터보다는 미래가치를 동반을 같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주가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는. 그렇기 때문에 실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느 정도 팩트체크를 하고 하방 경직성이 있는 종목을 고르되 여기에 대해서 미래가치까지 땡겨올 수 있는 그런 기업을 고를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기대 심리, 여기서 발생하는 부분이 확증 편향과 고정 편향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확증 편향을 조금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미 믿고 있는 것을 계속 자기 스스로 확증하는 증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억지로. 네. 그리고 그것들을 깨는 다른 증거들을 조금 자기 마음 편하자고 심리적으로 자꾸 못 본 척하고 모르는 척 하는 거죠. 마음에 드는 주식을 샀어요. 이 종목이 정말 좋아 보여. 아, 테슬라 아름다운 기업이지. 네, 막 그렇게 하면서 테슬라에 대해서 계속 아름다운 미래만 계속 그릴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네, 아마존도 구글도 그리고 중국의 많은 기업들도 샤오미 같은 그런 기업들 굉장히 이제 테슬라를 많이 따라잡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는 앞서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주고 있죠. 네, 어떻게 보면은 이런 미래 기술적인 부분, 로봇이나 뭐 이런 AI 이런 부분에서 기존에는 테슬라라는 기업이 새로운 기술, 새로운 사업에서 항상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향후 5년 뒤, 10년 뒤에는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개념을 한 번쯤 상상을 해봐도 충분히 좋은 이제 리스크 방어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확증 편향들을 여러분들이 최대한 제거를 해나가면서 이제 심리적인 부분을 단도리 하고 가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합니다. 이 주식을 매수하기 전에 아니면 홀딩하려고 마음을 먹기 전에 지금 팔아야 될 이유나 아니면 지금 사지 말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최소 두세 가지 이상은 억지로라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이겨내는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결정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홀딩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이 이유가 없을 수는 없어요. 네. 무조건 만들면 만들어지고 찾으면 찾아집니다. 하지만 내가 이게 안 만들어진다. 모든 게 다 좋아 보인다. 절대적으로 좋아 보인다. 그러면은 이 기업에 대해서 나는 확증 편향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은 관념일 것 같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고정 편향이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 고정 편향에 대해서 좀 쉽게 예시를 들어드리자면은 내가 이 기업을 8만 원에 샀어요. 그러고 나서 10만 원에 팔았습니다. 근데 지금 15만 원까지 올라왔어. 너무 고점이어 보이잖아요.
아, 내가 한때 8만 원에 샀던 기업이 지금 15만 원이었어. 뭐 예를 들어서 팔란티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이 종목 절대 무조건 너무 고점이야. 내가 옛날에 8만 원 거의 지금 반값에 샀던 기업인데 지금은 절대 매수 다시 들어가면 안 돼. 이런 게 이제 고정 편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수익 구간을 놓칠 수 있는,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게 비싼 종목을 더 비싸게 파는 전략도 분명히 필요한 거죠. 네. 아니면은 반대로 8만 원에 샀어요. 지금 근데 애매하게 뭐 한 8만 5천 원, 9만 원, 뭐 두세 달 들고 있는데 이 정도밖에 안 돼 있어요. 최소 이 기업의 내재 가치는 12만 원, 14만 원이 돼야 돼. 네, 그 전까지는 난 죽어도 안 팔아. 그런 것들도 고정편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전에 뭐 그런 기업이 있었죠. 고정편향을 많이 갖고 있었던 에코프로. 에코프로라는 기업이 굉장히 이제 대한민국 50, 60대 분들의 계좌를 많이 진짜 박살낸 그런 기업인데, 그때 저는 진짜 많은 투자자분들이 와, 이게 사람들이 고정편향이 이렇게 셀 수가 있구나. 또 확증 편향도 같이 있는 거죠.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배터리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지속성과 영속성이 있는 산업군으로 그런 편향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는 그 과정을 저는 봤는데 너무 무서울 정도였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본격적인 상승장이 나와서 완전히 최고점이 나와버리는 상승장이 나오기 전에 지금 어느 정도 다시 조정을 받았을 때 포지션들을 새로 잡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들이 고정편향, 확증편향을 가지고 있는지 잘 점검을 하셔야 되고, 지금부터 이런 것들을 잘 안 가지려는 노력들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그 순간이 왔을 때 크게 안 물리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걱정이 된 게 분명히 하반기에 시장이 훨씬 많이 올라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 시점에 정말 많은 반토막 계좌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금융주들, 뭐 지주사들, 뭐 유틸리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의 고점에 물리면 여러분들 계좌 3분의 2토막이나 반토막 분명히 만들어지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번 연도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심에 있어서 무조건 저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이 될 거라고 확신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영상을 좀 지금까지 이제 계속 이 타임까지 계속 보신 분들은 중간에 안 끊고 계속 쭉 보셨으니까 종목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오늘 주제가 뭐 특정 섹터나 특정 종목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었지만 그 지난주 올라온 로보티즈, 하이젠 RNA, 뭐 고영은 뭐 크게 상승을 못했지만 그 중에서 이제 세 종목 중에 두 종목이 상한가를 들어갔기 때문에 놓치신 분들은 많이 아쉬울 것 같거든요. 네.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거는 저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카페24라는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매출이 좋은 기업이니까 네, 한번 공부를 해놓으시고 적절한 시점에 거래량이 좀 올라주는 순간에 들어가시는 게 좋고, 빠따를 짧게 잡으려면은 네, 아니면은 지금 저점에서 미리 잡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방산 쪽 같은 경우에는 고정 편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한화시스템이라는 기업이 저희 채널에서 2만원대에 커버를 해드렸었고 34,000원, 36,000원까지도 계속 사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근데 지금도 다시 한번 네, 매수각을 보기 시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오지 않았나. 21,000원에서 커버를 시작해 드렸는데 지금 70,000원이 돌파했었고, 저도 지금은 이제 팔고 없는 상황인데 지금 58,000원대까지 조정을 다시 받아줬거든요. 뭐 더 조정을 기다리기보다는 이 구간부터 슬슬 분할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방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번 연도 내내 방산 쪽, 우주항공 쪽은 좋을 수밖에 없어요. HVM이라는 기업을 보는 것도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바로 주가가 <laughs> 10% 정도 띄어져가지고 지금은 이제 뭐 쎄트렉아이나 한화시스템 이 정도가 되겠는데, 방산 value chain도 같이 가져가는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계속 위치를 잘 잡아가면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중간에 뭐 물리는 구간이 생겨도 결국에는 좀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니까 한화시스템 정도 여러분들께 미리 좀 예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뭐 한화시스템이 많이 아직 안 움직였다면은 조금 더 자세히 좀 더 풀어보고, 하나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방산주 중에 LIG 넥스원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쪽이 미국향 쪽으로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번에 한화시스템이 어느 정도 좀 시장 점유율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원래 누리지 못했던 value chain을 어느 정도 땡겨오는 그런 구간에 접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도 계속 다시 추적을 해서 수익을 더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럼 오늘 뭐 얘기는 이 정도로 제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이제 미국의 경기 침체에 꼭 주의하시고, 여기에서 다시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이 쉽게 빠질 수 있는 확증 편향, 고정 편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염두를 해두시고 포트폴리오를 정리를 잘 하시길 바라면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려드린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는 카페24, 방산 우주항공 쪽 value chain으로는 뭐 한화시스템, 뭐 조정을 다시 받아주면은 HVM도 괜찮아 보이니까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너무 바쁘시거나 아니면은 주식시장이 열리는 실시간으로 나는 박프로의 탑픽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댓글 보셔서 저희 멤버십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제시해드리는 포트폴리오로 구성을 하셔서 편하게 좀 수익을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